안녕하세요, 아이고배입니다. 자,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는데요. 오늘은 저희 딸 유나의 친구 이락이와 이락이 동생 이준이를 위해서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멋진 이락이 친구 이번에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초등학교 1학년 입학을 하는데 축하해. 우리 <laughs> 이락이 가족이 이사가서 우리 유나와 초등학교는 다르지만 앞으로도 계속 유나와 연락하고 만나면서 친하게 잘 지내주었으면 좋겠어. 알았지, 이락아? 그리고 아저씨 존경한다는 말 듣고 아저씨 눈물 나더라고. 고맙고 감사해. 그리고 우리 이준이 밥 잘 먹고 있지? 엄마가 해주시는 밥 많이 먹고 튼튼해져야 아저씨랑 같이 산에도 가고 놀이터도 가고 놀 수 있겠지? 밥 많이 먹어서 튼튼해지면 아저씨랑 같이 형아랑 놀러 가자. 약속. 이락이, 이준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 알았지? 그럼 요즘 제가 계속 산에 한 세네 번 갔다 왔는데요. 계속 꽝산행으로 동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어요. 근데 이 꽝산행 도중에도 평소에 보지 못한 돌 몇 개를 주워와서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흑요석입니다. 자, 굉장히 큰 걸 주었어요. 이 흑요석은 바두갈이나 액세서리, 반지, 목걸이 이런 용도로 준 보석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조금 많이 주웠죠. 앞전에 이 흑요석은 주워서 카페에 올렸더니 25,000원에 사신다고 하신 분이 있어서 한번 분양한 적이 있는데, 이번 거는 저번 거보다 한 2배, 3배는 더 큰 것 같아요.
이 흑요석은 화산 활동으로 생성되는 광물이라고 합니다. 국내산은 많지 않다고 하네요. 굉장히 반짝반짝 광택도 나고 예쁘지요. 자, 두 번째로는 백운모입니다. 은으로 착각할 정도로 은빛의 빛이, 은색의 빛이 굉장히 강하죠. 하지만 이거는 조심해야 될 거는 굉장히 잘 부서져요. 그러니까 소중히 잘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지는 광물이라고 합니다. 백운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건 흑운모입니다. 흑운모. 아까 백운모하고 다르게 검정색을 띠는 운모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반짝반짝 빛이 강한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광물이에요. 흑운모는 굉장히 큰 것도 많고 주변에 상당히 많았는데 무겁고 해서 소장할 생각으로 하나만, 작은 거 하나만 주워왔습니다. 이게 가치가 많았으면 좋았겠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번째, 철운석입니다. 이게 정확히 철운석은 일지, 철광석일지, 그건 아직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제가 한국지질연구소에 이거를 문의를 했는데 그 연구원께서 철운석은 아닌 걸로 판단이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방문하면 운석인지 철광석인지 검사를 해준다고 했습니다. 잘 보면 이렇게 약간 녹은 흔적들이 있어요. 철 광석도 용암 활동이 일어나면서 <clears throat> 다 녹고 이렇게 철 성분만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잘 보면 이렇게 녹은 흔적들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운석도 마찬가지로 대기권을 들어오면서 연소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녹은 흔적들이 있다고 합니다. 철광석과 철운석의 차이점은 여기에 니켈 성분이 함유가 됐으면 철운석이고 니켈 성분이 없으면 철광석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방문은 접수는 안 받는다고 하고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한번 대전에 있는 한국지질연구소에 한번 의뢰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니죠. 마지막은 아니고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자, 먼저 나무목입니다. 자, 나무목인데요. <clears throat> 보면 우리가 흔히 집에서 마룻바닥이나 장판 같지요. 참 이런 돌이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하죠. 이게 나무목이에요. 보면 <clears throat> 수석 수집하시는 분들이 보면 이런 나무목 무늬가 좀 더 예쁘고 크기가 굉장히 큰 거는 값어치가 굉장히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건 발견 못하고 그냥 소장용으로 작지만 가치는 없지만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을 생각으로 하나 주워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 이게 뭐 같습니까? 참치회 같기도 하고 돼지고기 같기도 하고 소고기 같기도 하죠. 자, 많은 분들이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고 이런 댓글들을 많이 올려주신 그런 돌입니다. 이거를 검색해보니까 이런 돌을 뭐라고 하냐면 로도크로사이트 원석 또는 능망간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로도크로사이트를 수집하시는 아가씨들도 많고, 이게 보석 일종이기 때문에 소장하시는 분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완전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소장한 그런 거를 검색해서 보니까 그런 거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보통 한 이렇게 작은 거에 한 1, 2cm 한 거에 한 50에서 80만 원 정도의 거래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가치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돼요. 하지만 신기해서 저도 소장하고 싶어서 주워와 봤습니다. 남들이 보면 이게 다 쓰레기처럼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이 가치란 돈이 비싸다고 가치의 소중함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봐서 즐겁고 행복하고 좋으면 가치가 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나중에는 금 너겟을 하나를 꼭 발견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